발전기에 걸려있는 각종 커넥터들을 다 탈거합니다. 아래쪽에 에어컨 컴프레서 커넥터를 떼고요. 그 다음에 발전기, 발전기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네, 그 다음 발전기 커넥터에 연결되어 있는, 발전기에 연결되어 있는 여러가지 배선들을, 커넥터를 다 떼고요. 아래쪽에 잡고 있는 커넥터도 탈거합니다. 이렇게 해서 커넥터를 완전히 옆으로 빼줍니다. 발전기와 배터리를 연결하는 배선 연결잭을 탈거합니다. 빼고 연결 배선을 탈거합니다. 화살표를 끌어서, 꺼서 방향을 표시합니다. 십사 밀리미터 아래쪽 고정 나사를 탈거합니다. 십이 밀리미터 위쪽 고정 나사를 풀어줍니다. 다음 장력 조절 나사를 풀어줍니다. 적당히 풀다 보면 위로 올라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제낄 수 있으면 이 상태에서 발전기를 밀고 벨트를 탈거합니다. 이걸 빼줘야 되겠네요. 완전히 빼고 발전기를 안쪽으로 민 상태에서 벨트를 탈거합니다.
네, 벨트를 탈거하고요. <clears throat> 벨트를 탈거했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 고정 나사를 풀어서 풀어내고 발전기를 빼냅니다. 발전기 탈거했습니다. 발전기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전기를 밀어 넣고요. 아래쪽에다가 맞춥니다. 맞추고 관통 볼트를 집어넣습니다. 손으로 최대한 조읍니다. 꽉 조으시면 안 됩니다. 발전기가 움직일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벨트를 꺼내봅니다. 벨트를 어, 연결을 합니다. 벨트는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원래 모양을 잘 기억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위치가 정확하게 맞는지 다시 한 번 더 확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벨트를 당겨서 정확하게 들어갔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위쪽에 tensioner 볼트를 끼웁니다. 고정 볼트를 먼저 끼우고 뒤쪽으로 잡아당기면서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으로 먼저 적당히 조은 상태에서 장력을 확인하고 십이 밀리미터 라쳇으로 장력을 적당히 조절을 합니다. 장력 조정이 끝나면 옆에 십이 밀리미터 고정 볼트를 확실하게 조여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아래쪽 십사 밀리미터 고정 볼트도 확실하게 조여주시면 모든 작업이 끝나겠습니다. 네. 먼저 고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 발전기하고 배터리하고 연결하는 배선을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십이 밀리미터 너트로 확실하게 조여줍니다.
자, 십이 밀리미터 확실하게 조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 빼어놓던 커넥터를 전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반떼 에이디 발전기 탈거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